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그란투리스모 네이버 카페리그 시즌 사 삼 주차 경기, 오늘 첫 경기 지알 포 차량을 대상으로 빅윌로에서, 빅윌로 서킷에서 십 랩 경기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경기는 마운트 파노라마에서 십칠 랩 지알 쓰리 경기 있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미니게임으로 슈퍼포뮬러 차량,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된 차량을 대상으로 경기 있을 예정입니다. 네, 선수 지금 출발했고요. 지금 현재 일 등으로 치고 올라온 선수 아이엠골드 선수입니다. 어, 그리드 예선전에서는 망구지 선수가 일 등을 해서 일 번 그리드 따냈었는데, 어, 우리 아이엠골드 선수가 스타트하면서 지금 일 등으로 치고 올라온 모습이고요. 선수분들 졸졸이 잘 따라가고 있고요. 어, 역시나 아직까지, 어, 아이디가 안 나오는 버그를 고치지 않았습니다. 그란투리스모에서 한번 나갔다가 들어와 보고요. 네, 안 나오죠? 어, 이거 내가 모르겠네요. 이거 내가 잘못한 건가? 어, 한번 설정만 좀 건드려보고 안 나온다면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안 나오므로 오늘도 안 나오는 대로, 어, 여러분들에게 성실히, 어, 선수 한 명 한 명을 짚어드리면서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등으로 치고 올라와 있는 아이엠골드 선수가 보이고요. 현재 지금 중위권 싸움이 좀 치열하네요. 이 등의 망구지 선수가, 아, 여기서 미끄러지는 선수 누군가요? 아, 지르콘 선수가 아이고 팔 등까지 구 등까지 지금 약간 충돌이 있으면서 지금 구 등까지 밀려 나갔는데, 제가 앞서 예선전 할 때 말씀을 드렸죠. 이 빅윌로 서킷 같은 경우에는 벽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고가 나면은 선수분들이 트랙에서 아웃됐을 때 다시 자기 트랙으로 돌아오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런 사고나 실수 한 번으로의 데미지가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지르콘 선수 사고 나면서 현재 지금 구 등까지 떨어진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삼 등은 사 번 그리드로 시작했던 에스 일이오육육 선수가 어, 앞에서 달리던 지르콘 선수의 사고를 이용해서 현재 지금 삼 등까지 올라온 상태. 그 다음에 우리 오늘, 오늘 경기에 새로 참가해주는 뉴페이스죠. 피제이제이 육칠구일 어, 박종진 선수입니다. 우리 박종진 선수가 노란색 livery를 가지고 어, 뭐라고 읽어야 되죠 이거를? 메가인 트로피? <laughs> 어, 어제 저 되게 처음 보는 차량이네요. 해치백이라고 하죠. 저렇게 뒤가 뭉뚱그렇게 돼 있는 차량. 어, 저 차량 가지고 어, 참가해 주셔서 지금 현재 사 등 기록. 어, 예, 뉴페이스들이 요즘 굉장히 실력이 좋아요. 아이엠골드 선수도 이제는 뉴페이스라고 할 수 없지만 어, 오시자마자 굉장한 실력을 보여주시더니 지금 피제이제이 선수도 어, 좋은 기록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중위권 어, 치열하게 싸움 일어나고 있는데요. 오 등에 오토프로브 선수가 선두로 현재 달리고 있고요. 저 파란색에 어, 빨간색 줄이 달려있는 livery 오토프로브 선수, 그리고 그 뒤를 달리고 있는 선수는 제트엑셀 선수 김태희 선수고요. 그 다음에 트레볼 하하 선수와 김태희 선수가 지금 side by side로 서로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지만 그 앞을 치고 나오는 김태희 선수, 그 다음에 지금 보이는 몬스터 livery 트레볼 하하 선수가 현재 칠 등입니다. 그 뒤를 따라오고 있는 거는 미스터 정길 선수가 어, 빨간색과 흰색 livery로 팔 등, 그리고 그 뒤를 바짝 쫓고 있는 지루콘 선수가 있습니다. 어, 자, 선두권 볼까요? 지금 망구지 선수가 아이엠골드 선수의 뒷공무니까지 바짝 쫓아왔는데, 자, 망구지 선수가 아이엠골드 선수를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자, 현재 지금 slipstream 이용해가지고 점점 두 선수 간의 거리 좁혀지고 있죠. 자, 여기서 하지만 아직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된 망구지 선수 승부를 걸진 않고 지금 아이엠골드 선수의 뒷공무니를 바짝 잘 쫓아가고만 있습니다. 거리를 유지해주고 다음 직선, 다음 직선 구간에서 뭐 slipstream을 이용해보겠다. 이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겠죠. 자, 아직 승부를 던지지 않고, 어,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해주면서, 어, 천천히 천천히 아이엠골드 선수를 압박해가고 있는 망구지 선수. 자, 타이어가 영향을 주지 않는 게임이기 때문에 지알 포, 어, 왜냐하면 전부 똑같은 타이어를 끼고 하드 타이어를 끼고 경기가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망구지 선수와 아이엠골드 선수 간의 실력차가 많이 나지 않는다면은 지금 망구지 선수가 아이엠골드 선수를 따라잡는 게 맞습니다. 자, 아! 아, 여기서 망구지 선수의 욕심이 조금이라도 더 가속해서 조금이라도 더 따라잡겠다라는 욕심이, 아, 그 자기의 왼쪽 바퀴가 흙이 닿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냥 미끄러져 버렸습니다. 망구지 선수. 아, 아이엠골드 선수를 따라잡을 수 있는 유일한 오늘의 히, 지금 첫 게임에서의 유일한 희망, 망구지 선수가 미끄러지면서 지르코 선수도 미끄러지면서 아, 결국 아이엠골드 선수가 현재 지금 이 등과 약 사 초, 에스 일이오육육 선수와 약 사 초간의 거리를 벌리면서 단독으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 일이오육육 선수가 현재 지금 오케이, 이건 기회야 라는 걸로 현재 지금 자기가 이 등 기록 잘 유지하면서 달려줘야겠죠. 실수 없이 달리면 됩니다. 지금 삼 등 피제이제이 선수와 약 칠 초, 삼 등과 칠 초간의 거리가 있기 때문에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은 이 등이라는 좋은 기록을 오늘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현재 사 등으로 달리기는 오토프로브 선수가 보이고요. 현재 십 랩 중 다섯 번째 랩 달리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제트엑셀 선수가 오 등 후에 보이네요. 자, 쭉 볼까요? 어, 육 등의 지루콘 선수. 지루콘 선수가 어느새 육 등까지, 어, 중간에 한번 실수에 의해서 구 등까지 떨어졌던 지루콘 선수가 지금 현재 육 등까지 다시 올라온 모습이고요. 그 지루콘 선수에게 따라잡힌 선수들입니다. 미스터 정길 선수, 팔 등의 트래블 하하 선수, 구 등의 투스카니 파리 선수. 아, 잠깐만요. 투스카니 파리 선수도 피제이제이 선수랑 같은 차량인가요? 아, 맞네요. 메가더피? 어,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읽는지는. 어, 아, 똑같이 해치백 차량. 어, 지금 투스카니 선수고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결국 실수했던 망구지 선수는 십 등까지 지금 떠밀려온 상황입니다. 제가 예선전 때 말했던 어, 그게 틀리지 않았다. 뭐냐, 빅윌로 벽이 없기 때문에 서킷에서 한 번의 실수가 트랙 아웃이 되면은 자기가 다시 원래 트랙으로 복귀하는 데까지 시간이 워낙 오래 걸리다 보니까 어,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사고가 치명적이게 경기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사고가 났던 지루콘 선수와 실수를 했던 망구지 선수의 기록이 지금 좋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망구지 선수는 지금 이 전체 게임에서의 fastest lap, 가장 한 랩을 돌파하는 데 있어서 가장 빠른 기록 일 분 십팔 초 공구칠 기록을 가지고 있지만 현재 구 등까지 따라잡았네요, 현재. 자, 그래서 어, 우리 지루콘 선수가 어, 사고가 났던 지루콘 선수가 지금 이제 일곱 번째 랩에서 육 등, 지금 파란색의 차량에 지루, 파란색 차량의 지루콘 선수가 앞에 있는 제트엑스엘 빨간색과 검은색의 제트엑스엘 선수의 뒷공무니까지 바짝 쫓아와서 오 등까지 노려보려고 합니다. 자, 오 등의 제트엑스엘 선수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우리 미스터 정길 선수가 지금 어 그렇죠. 어 지금 지루콘 선수가 따라잡나요, 여기서? 아, 여기서 지금 지루콘 선수와 미스터 정길 선수까지 따라잡나요? 어, 지금 따라잡는 모습 한번 리플레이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루콘 선수가 지금 쭉 나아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 제트엑스 선수 뒷공문에서 왼쪽으로 치고 올라오면서, 왜냐면 왼쪽으로 그러니까 인코스 먼저 따내기 위해서 왼쪽으로 재빠르게 어, 좋은 라인 따냈던 지르콘 선수가 아주 노련하고 깔끔하게 어, 제트엑스 선수를 제치고 오 등으로 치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아, 노련합니다. 자, 여기서 끝나지 않았죠? 지금 또 이제 미스터 정, 제, 지르콘 선수는 제트엑스 선수를, 아, 야라라라라라! <laughs> 누굽니까? 미스터 정길 선수입니까? 아, 미스터 정길 선수 여기서 제트엑스 선수를 따라잡고자 욕심을 조금 부려봤지만 결국 제트엑스 선수의 블로킹이 멋지게 성공하면서 어, 미스터 정길 선수가 어, 트랙에서 나가버리게 됩니다. 아, 미스터 정길 선수 아쉽겠어요. 왜냐면 정길 선수의 그 마음이 이해가 갑니다. 왜냐면 지금 정길 선수는 어 뭐야, 어느새 오토프로브 선수도 피제이제이 선수를 따라잡고 삼 등까지 올라갔네요. 아, 오토프로브 선수가 따라잡는 모습을 담지 못했던 제가 너무 아쉽습니다. 어쨌든 뭐 치열한 장면을 잡다 보니까 놓친 건데, 아, 미스터 정길 선수 울고 있어요. 그쵸, 울, 울만하죠. 지금 자기가 같이 플레이 메이커로 같이 따라잡고 있던 지르콘 선수는 제텍스 선수를 깔끔하고 멋있게 어, 추월하면서 오 등으로 치고 올라갔는데 자기는 막혔단 말이죠. 마음이 급해지는 거야. 아, 나 빨리빨리 따라가서 지르콘 선수도 따라잡아야 되는데, 아, 내가 나는 못 기회를 못 가져가다 보니까 마음이 급해졌고 욕심을 조금 냈는데 그 욕심이 제트엑스 선수의 완벽한 블로킹에 막혀서 결국은 실수로 이어지고 등수가 추락하게 된 미스터 정길 선수였습니다. 아, 오늘 좀 코가 맥혀가지고 오늘 좀 살짝 코맹맹거리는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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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뭡니까, 여기 뭡니까, 뭡니까? 제트엑스 선수가 지금 제낀 겁니까? 지금 망구지 선수가 제낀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맞나요? 아직 망구지 선수가 제트엑스 선수를 넘기고 지나간 모습인데 한번 리플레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직선 코스에서 아하! 직선에서 슬립을 이용해서 망구지 선수가 인코스 먼저 따내면서 좋은 라인 가져가고 코너에서 결국 그렇게 제트엑스 선수를 따라잡고 육 등까지 올라오는 망구지 선수였고요.
자, 제트엑셀 선수는 또 한 번의, 어, 또 한 번의 압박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 뒤에서 트래블하하 선수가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처럼 또 따라오고 있고요. 자, 그러는 와중에 지금 선두에 있는 아이엠골드 선수는 어, 마지막 랩에, 파이널 랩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slipstream 한번 나오나요? 트래블 하하 선수 지금 제트엑셀 선수 뒷공문이 바짝 쫓아가고 있는 가운데, 자, 공기 저항을 덜 받기 위해서 slipstream 이용했고요. 인코스로 먼저 파고 들기에는 거리가 조금 있었기 때문에 트래블 하하 선수가 요 코너에선 따라잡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 코너, 자, 조금 side by side가 되지 않았고요. 트래블 하하 선수 아직은 제트엑셀 선수의 뒷공문을 바짝 쫓아가면서 제트엑셀 선수에게 심리적 압박을 넣고 있지만, 그러는 와중에 그 마지막 코너 부분에서 아, 지금 다시 side by side, 어, 왼쪽 코너기 때문에 내가 더 좋은 라인이다. 하지만 다시 오른쪽 코너 하하 선수가 좋은 라인 따내가면서, 자, 탈출 가속도 누가 더 먼저 가속을 하게 될 것인가. 자, 하하 선수가 결국은 따라잡는 듯한 모습을 취해줍니다. 치열해요. 하지만 여기서 일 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일 등으로 카메라를 돌려보겠습니다. 아이엠골드 선수 일 등으로 들어오고요. 자, 에스 일이오육육 선수가 이 등으로 들어옵니다. 자, 삼 등으로 들어오는 선수는 오토프로브 선수가 될 것인가, 피제이제이 선수가 될 것인가. 하지만 들어오는 건 하얀색의 오토프로브 선수가 삼 등, 사 등으로 들어오는 피제이제이 선수. 자, 오 등으로 망구지 선수가, 아, 많이 밀려났던 망구지 선수가 그래도 오 등까지 추격해 올라오면서 오 등으로 들어오는 망구지 선수. 육 등의 트래블 하하 선수가 결국 마지막에 제트엑셀 선수를 따라잡고 육 등으로 들어오고, 제트엑셀 선수가 칠 등으로 들어오고요. 팔 등에 투스카니 선수가 들어오고요. 아! 지루콘 선수, 아이고, 중간에 또 실수가 있으신 것 같네. 우리 지루콘 선수가 구 등으로 들어옵니다. 우리 십 등에 어, 미스터 정길 선수 들어오게 됩니다. <laughs> 아, 뭐죠? 아니, 정길 선수 지금 자기한테 카메라가 가 있는 걸 아니까 지금 뭐 한마디 해달라는 건가요? <laughs> 아쉽지만 미스터 정길 선수 탈락. 아, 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laughs> 아, 선을 넘어가는 정길 선수. 아, 그렇게 마지막에 들어오는 미스터 정길 선수까지 해서 모든 선수 들어왔고요. 그래서 결국 일 등을 누구냐? 아이엠골드 선수가 일 등을 하게 됩니다. 과연 이 아이엠골드 선수의 독주를 막아낼 선수는 누가 될 것인가?